매서운 추위가 한풀 꺾이고 평년 수준을 웃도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도 전국이 영상권을 보이겠고요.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오르면서 다소 포근하게 느끼실 것 같은데요. 보시는 것처럼 서울의 경우는 오늘 낮 기온 영상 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은 이렇게 영상권의 기온을 보이겠지만 다음 주 초반에는 다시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한편 오늘 늦은 밤부터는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을 중심으로 비나 눈이 조금 내리겠습니다. 이 비나 눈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강원 동해안에는 내일까지 2에서 7cm, 강원 산간을 비롯해서 경북 동해안과 산간, 제주 산간 지역에 1에서 3cm 정도의 눈이 예상됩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 많은 가운데 중부지방에는 박무나 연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때문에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있으니까요. 출근길 교통안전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대부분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지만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은 제주도 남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때문에 전국이 구름 많겠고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에는 밤늦게 비나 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경남 남해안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거나 눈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강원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만큼 대기가 매우 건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서울 영상 5도를 비롯해서 강릉과 대구는 영상 8도까지 오르겠고 다소 포근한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구름 많다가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하지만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에는 비나 눈 내리다가 점차 그치겠습니다. 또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가끔 눈이나 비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